Welcome, Money Mart.
안녕하세요. 돈파는가게 대표사원 김강주입니다. 최근 한 구독자로부터 이런 전화가 왔습니다. 35세 직장을 다니는 아들이 너무 답답하다는 거죠. 그 아들이 오직 은행 예적금만 가지고 돈을 불려 나간다고 하는데, 이 어머니 생각에는 아들 나이에는 물론 은행 예적금도 필요하지만 무엇보다도 투자에 열심을 내어야 한다고 생각했다는 거죠. 이 어머니의 나이가 연세가 62세입니다. <laughs> 저희 그 돈파는가게 방송을 오랫동안 듣고 계시는 분이기도 하신데요. 그래서 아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아들아, 내 나이에는 은행 예적금보다 무엇보다 투자를 열심히 해야 한단다. 그랬더니 되돌아오는 대답이 이랬다고 하네요. 엄마, 투자는 위험하잖아요. 그러다가 손해보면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보통 이제 원금에 대한 본능은 나이가 많을수록 증가하죠. 왜냐하면 은퇴기간이 가까워질수록 소득이 끊기거나 소득 활동을 할 시간이 줄어드니까 아무래도 그때까지 모아두었던 돈을 지키고자 하는 본능이 많죠. 그런데 우리가 20, 30대 청년들이 지켜야 할 돈이 사실은 크게 많지도 않은데, 또 반대로 앞으로 소득 활동을 할 시간은 상당히 많이 남았는데, 즉 장기 투자도 가능하고 또 그 똑똑한 머리로 또 재테크나 투자를 더 많이 공부한다면 훨씬 유리한 보상을 기대할 수도 있는데, 그런 35세 이 아들, 이 이제 전화를 해 오신 분의 경우처럼 이 아들을 포함해서 20, 30대의 청년들이 오히려 투자보다 은행에 적금을 더 많이 하고 있다는 이 현실. 사실은 20, 30대 직장인들은 직장 생활을 하기 전까지 투자나 재테크에 대해서 어떤 배우거나 또 경험할 기회와 시간이 없었습니다. 그런 상태로 이제 직장생활을 하다 보니 직장생활 얼마나 빡빡합니까? 평일날에는 재테크에 신경 쓸 여력이 없죠. 또 토요일, 일요일에는 직장에 대한 스트레스를 풀어야 하니까 재테크에 또 다른 곳에 신경을 쓰기도 싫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원금을 까먹지 말아야겠다는 그런 본능이 더 강한 현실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방송은 먼저 어른들이 들으시고 성인 자녀들에게 반드시 공유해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방송 주제가 제목이 직장과 재테크의 차이 7가지인데, 이 직장과 재테크는 얼핏 다르면서도 얼핏 또 비슷합니다. 자, 이 직장과 재테크의 7가지 차이를 이해하면 우리 성인 자녀들이 직장뿐만 아니라 재테크에도 상당히 신경을 써야겠구나, 이런 현실감을 더 가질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자, 현명한 60대, 답답한 30대, 이 답답해 하시면서 전화를 해주신 62세 어머니의 답답증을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Welcome, Money Mart.
돈 파는 가게를 구독하는 당신은 정말 멋쟁이입니다.
자, 현명한 60대, 답답한 30대. 물론 이 30대 또는 20대 청년들이 재테크를 잘 모르는 이유 가운데 하나는 직장이 너무 힘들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시간이 정말 없죠. 직장에 시달리고 직장에 신경 쓰다 보니까 이 재테크를 신경 쓸 여유가 없는 것 또한 현실입니다. 그래서 이 직장과 재테크가 어떻게 다른지 그 차이점을 조금 이해하면 재테크가 직장만큼 얼마나 중요한지 또한 알 수 있을 듯 합니다. 그래서 먼저 이 직장과 재테크의 7가지 차이를 이야기하기 전에 직장과 재테크는 무엇이 같고 무엇이 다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직장과 재테크는 먼저 목적이 같습니다. 어떤 목적이요? 돈을 벌기 위한 목적은 같다라는 거죠. 물론 직장이 꼭 돈을 벌기 위한 것뿐만은 아니겠지만 우리가 직장 생활을 하는 이유 가운데 경제적인 부분에서는 분명 돈을 벌기 위한 목적이 동일하게 있을 겁니다. 재테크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돈을 벌기 위해서 재테크를 하지 돈을 잃기 위해서 재테크를 하는 사람은 있다 없다 없을 겁니다. 그러나 이 돈을 버는 방식이 서로 다르다. 이것이 아마 직장과 재테크의 가장 큰 차이점이 아닐까 생각하는데요. 직장 또는 이렇게 사업 같은 경우에는 일을 통해서 돈을 벌죠. 월급을 받기도 하고 또는 사업 소득을 얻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직장에서는 근로 활동을 통해서 돈을 번다. 그런데 재테크는 어떻게 돈을 법니까? 말 그대로 재테크, 즉 재테크는 돈이 돈을 통해서 돈을 불리는 것이 곧 재테크입니다. 즉 직장과 재테크는 분명히 경제적으로는 소득을 얻기 위한 목적은 같으나 그 방법이 다를 뿐이다. 이것을 먼저 기억하면서 이 직장과 재테크의 7가지 차이를 함께 또 이해하면 좋겠습니다. 자, 직장과 재테크의 7가지 차이, 그 가운데 첫 번째는 우선순위와 중요도입니다. 자, 무슨 말인가 하면요.
직장과 재테크에서 우선순위는 뭐겠습니까? 당연히 직장이죠. 재테크가 우선순위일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선 재테크는 돈이 돈을 불리는 것이기 때문에 소위 말하면 종잣돈이 있어야겠죠. 소득이 없는데 재테크를 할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그래서 1차적인 소득, 원초적 소득은 바로 재테크가 아니라 직장에서 얻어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직장과 재테크의 우선순위는 당연히 직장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지만 반대로 이 중요도 입장에서는 직장이나 재테크나 동일하다. 무슨 말입니까? 아까 우리가 앞에서 나누었듯이 직장이든 재테크든 그 경제적인 부분에서의 목적은 소득을 얻는 것이라는 점에서 직장도 중요하고 재테크도 중요하다는 것이죠. 물론 우리가 직장 때문에 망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직장에 폐업하거나 하면 또 우리의 경제 활동에도 많은 영향을 주죠. 그러나 또한 동시에 재테크 때문에 망하기도 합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직장은 괜찮은데도 재테크를 잘못해서 재정을 파산 맞는 경우도 허다하게 주변에서 보면 많습니다. 그만큼 직장과 재테크에서 우선순위는 당연히 직장이겠지만 중요도 측면에서 보면 직장이나 재테크나 꼭 같이 중요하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고요. 자, 두 번째는요. 두 번째 직장과 재테크의 차이점, 두 번째는 준비 기간입니다. 자, 우리가 직장을 얻기 위해서는 정말 끔찍하게 오랫동안 준비를 합니다. 어떻게 해요? 태아 때부터, 무려 태아 때부터 뱃속에서부터 <laughs> 대학이나 심지어 대학원, 그것도 부족해서 노량진, 고시 학원에 이르기까지 오랫동안 준비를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재테크를 위해서 우리는 얼마나 20대, 30대 청년들이 준비를 했나요? 거의 준비를 안 했습니다. 학교에서 재테크를 배워줍니까? 배운 적 없습니다. 학원에서 재테크를 배워줍니까? 배운 적 없습니다. 만약 우리 지금 청소년들이나 직장에 입사 일을, 직장을 가지지 못한 이 청년들이 뭐 이제 재테크나 투자, 학원이나 아카데미를 가겠다고 하면 아마 모든 부모들이 반대할 겁니다. 자, 그만큼 우리가 직장과 재테크를 비교할 때 직장을 준비하는 시간은 거의 뭐 성인이 될 때까지 20년 이상을 준비하지만 재테크는 준비를 전혀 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청년들이 당연히 재테크를 모르고 또 두려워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이겠죠.
자, 직장과 재테크의 차이점 세 번째는요, 바로 투자입니다. 투자. 자, 직장과 재테크를 위해서 우리는 교육비 얼마나 투자하냐를 한번 생각해 보면요, 이 직장을 얻기 위해서는 이 직장을 얻기 위한 교육비는 어마막대하게 투자합니다. 보통 뭐 그런 통계가 있죠. 한 자녀가 대학을 졸업할 때까지 뭐 2억 원, 2억 원 이상이 든다. 뭐 그 정도로 이 직장을 얻기 위해서 투자를 한다는 거죠. 지금 우리가 어린 자녀로부터 사교육비 시작해서 뭐 대학생들 스펙 쌓기 위한 각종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자격증들, 또 그때까지 양육하는 데 드는 이런 비용들을 따져보면 정말 어마막대합니다. 그것이 궁극적으로는 뭐죠? 나중에 대학 졸업하고 좋은 직장 하나 얻기 위해서 투자하는 거죠. 그런데 재테크를 위해서는 얼마나 투자했나요? 깡, 그죠? 하나도 투자한 적이 없다. 심지어 어른이 되어서도 이 재테크 강연 또 재테크 책 한 권 사보지 않는 분들이 수두룩합니다. 또 재테크 상담을 받는데도 돈을 내려고 하는 사람들이 아주 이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만큼 이 재테크는 소득 활동에 있어서는 직장만큼 중요한데도 불구하고 직장에는 어마막대한, 직장을 얻기 위해서는 어마막대한 돈을 쓰는데 인색하지 않는 반면에 이 재테크를 배우는 데 있어서는 전혀 돈을 쓰지 않으려고 한다. 이것도 이 아주 직장과 재테크의 큰 차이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돈파는가게 단골이 되시면 매일매일 신선한 돈 되는 정보가 배달됩니다.
직장과 재테크의 차이 7가지, 이제 네 번째는요, 배움의 효과입니다. 직장은, 즉 직장을 얻기 위해서 우리는 많이 공부하고 오랫동안 공부하며 많은 돈을 투자합니다. 그래서 직장을 이제 취직을 하게 되는데, 그랬을 때 이 효과는 물론 월급도 받지만 대부분은 그 직장의 오너, 즉 회사의 주인에게 돌아갑니다. 주인은 그 회사를 잘 키우기 위해서 월급을 주고 직원을 채용하기 때문이죠. 그러나 이 재테크는 이 재테크를 배워서 그것을 통해서 얻는 이게 100%가 나의 것입니다. 즉 재테크는 배워서 온전히 100% 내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직장에서는 다 물론 월급도 받지만 원래의 목적은 그 오너, 그 회사에 기여하기 위해서 채용된 것이라고 보면 내가 직장을 얻기 위해서 노력하고 공부하고 투자했던 것에 먼저는 당연히 그 회사가 가져갑니다. 그것 때문에 나는 월급을 받을 뿐이죠. 재테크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내가 배워서 그 이익이, 그 효과가 온전히 100% 내 것이다. 그래서 직장도 중요하지만 직장에서 얻은 소득, 과실을 잘 불리는 것도 아주 중요하다. 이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요. 자, 직장과 재테크의 차이, 이제 다섯 번째는 노력에 대한 평판입니다. 이것도 참 중요한데요. 직장에서 열심히 일을 하고 열심히 또 경험을 쌓고 하는 것은 우리는 다 참 근면하고 성실한 청년이구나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 이것은 성공을 향한 가장 중요한 길이라고 이야기들을 하죠. 반면에 이 재테크를 신경을 쓰고 재테크에 관심을 가지면요, 주변에서 어떻게 이야기들을 하냐 하면 다 그러는 건 아니겠지만 대체로, 야, 저 친구는 이렇게 땀 흘려서 돈을 벌어야지 무슨 저렇게 한탕주의 또는 불로소득을 더 많이 관심을 가지네, 이렇게 오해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는 자본주의에 살고 있습니다. 이 자본주의에서 투자를 모른다, 이것은 정말 어불성설입니다. 당연히 직장에서 열심히 일을 하고 또 직장에서도 소득을 더 많은 소득을 또 더 많은 소득을 기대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하지만, 직장을 통해서 얻은 소득을 또 재테크를 통해서 불려나가는 일도 자본주의에서는 직장만큼 중요하다. 그런 균형적인 생각, 평판들을 우리가 청년들에게 가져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직장과 재테크의 7가지 차이, 이번에는 여섯 번째입니다. 바로 끈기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하는데요. 우리가 직장은 요즘은 정말 이렇게 노량진 공무원 고시 많은 사람들이 계속 이렇게 수십 대 1, 심지어는 수백 대 1의 경쟁률을 기록할 만큼 많은 사람들이 도전을 한다고 하는데, 그 이유가 뭡니까? 바로 정년이 안정되었다, 보장되었다, 그 이유가 아닙니까? 그래서 직장은 한 번 들어가면 정년 때까지 열심히 일을 해야겠다, 정년을 꽉꽉 채우고 정년이 보장되는 직장을 가져야겠다, 이것을 기본적으로 생각하는 듯 합니다. 그런데 재테크는 기껏해야 한 3년 정도입니다. 어떤 투자 상품에 가입해서 3년 이상을 하는 경우 아주 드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직장에서는 정년까지 열심히 해야겠다는 전제를 가지는데 이 재테크에서는 기껏해야 한 3년 정도이니까 그 결과가 서로 다를 수밖에 없다. 이 끈기라는 측면에서도 재테크와 직장, 직장과 재테크가 크게 다르다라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과 역시도 당연히 다른 결과가 나오는 개연성이 높아지겠죠. 자, 직장과 재테크의 차이 일곱 번째, 이제 마지막입니다. 바로 실패에 대한 태도인데요. 누구든 실패할 수 있습니다. 직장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어떤 직장 입사를 위한 시험도 많이 실패합니다. 재테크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누구나 이익을 기대하지만 손해보는 경우도 허다합니다. 그런데 이 직장은 떨어져도 떨어져도 계속 도전합니다. 재수도 하고 삼수도 하고 사수 뭐 계속 합니다. 1년도 하고 2년도 하고 3년 계속 합니다. 직장은. 그런데 재테크는요, 한 번만 손해하면 그냥 포기해버리고 맙니다. 조금만 손해봐도 다시는 안 합니다. 바로 이 실패에 대한 태도 측면에서도 직장과 재테크는 이런 큰 차이가 있다라는 거죠. 자, 우리가 여태까지 지금까지 직장과 재테크 7가지 차이를 살펴보았지만 재테크 정말 투자하지 않고, 그러니까 재테크를 위해서 공부하지 않고 재테크를 위해서 교육비를 이렇게 쓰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의 재테크를 이게 20, 30대 직장을 가지고 시작할 때는 실패에 대한 그 손해, 그 비용을 당연히 교육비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 전에 한 번도 돈을 내어가면서 재테크를 배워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이제 실제 경험, 즉 손해라는 걸 통해서 그때부터 실제로 경험하면서 배워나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한번 손해보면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손해를 그냥 교육비라고 간주할 수 있어야 하고, 또 교육비라고 생각할 만큼 그 실패를 통해서 배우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부모님들도 자녀들이 재테크에서 손해보았다고 해서 그것을 나무라거나 그러니까 하지 마라 이런 것이 아니라, 그래, 그것을 통해서 네가 어떤 것을 배울 수 있는지, 어떤 것을 조금 이제 다시 살펴보았는지 알 수 있다면 그것은 손해가 아니라 오히려 더 큰 이익을 위한 투자야 라고 격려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답답한 아들에 대한 하소연으로 시작한 준비한 재테크 직장과 재테크 7가지 방법을 같이 한번 나누어 보았습니다. 이 방송을 먼저 어른들이 들으시고 또한 성인 자녀들에게 함께 공유해 주시면 우리 자녀들의 앞으로의 이 경제적인 자산이 조금 더 나아지고 늘어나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가져봅니다. 자, 돈 되는 정보가 매일매일 돈파는가게, 오늘도 돈 되는 정보를 배달해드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 방송 들으시고 궁금하거나 기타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들 계시면 전화 02-536-0153 또는 카카오톡에서 돈파는 가게로 검색하시면 돈파는가게 머니 슈퍼마켓 나오는데 플러스 친구 맺으시고 1대1 채팅창 이용해 주셔도 되고요. 또 머니마트.kr 돈파는가게 홈페이지 게시판을 통해서 질문해 주시면 아는 범위 내에 최선을 다해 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